신학이 타락해서 망한 거야. 한마디로 뭐냐? 신학교에서 목사들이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사는 기술만 가르친 거예요. 다 망해버렸어. 신세 조졌어. 원래부터 여러분이 쫙 들어보면, 내가 강의하는 성경을 들어보면 창세기 일 장에 창조를 통하여 나타난 그리스도의 설계도를 보면 성경 전체 설계도가 여기에 나와 있는 거야. 하나님은 왜 세상을 만들었으며 앞으로 세상을 어떻게 운영할 것이며 마지막을 어떻게 끝낼다가 하는 것을 창세기 일 장에 벌써 설계도로 딱 그려놨다니까. 아멘이십니까? 보라고요, 창세기 일 장이. 이게 천지가 창조돼서 마지막은 어디서 끝나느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새 예루살렘. 봐요. 육 일짜리 이게 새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야. 새 예루살렘을 지목하고 있는 거야. 너희들은 절로 가게 돼 있어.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한 목적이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에요. 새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려고. 이게 주님의 완성품이요. 그 창세기 일 장에 벌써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이 나와 있는 거야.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이십일 장 한번 읽어보자 이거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보라고 이제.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마지막 목적지요. 여러분이 지금 존재하는 마지막 목적지요. 시, 시, 시작. 또, 또, 또 사 절 시작. 오 절, 오 절 시, 시, 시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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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절 시작.
자, 내가 어린 양의 아내를 보이리라. 어린 양의 아내가, 어린 양이 누구야? 예수. 예수의 신부 아내가 누구요? 아이고 더럽게 또 나라고 떠들고 난리야 또. 아이고 참나시. 아이고 확실해? 여러분이 어린 양의 신부 맞아? 그런데 죽음의 과정이 시원찮으면 그거는 교리에 끝나버려. 어린 양의 신부에 여러분은 지금 돌아갈 문고리를 잡았어. 왜 잡았느냐? 전광훈 잘 만나서 잡은 거야. 누가 이런 걸 가르쳐줘? 누가 가르쳐줘? 누가? 다 일반 신학교에서 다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사는 기술만 가르치지 누가 이런 걸 가르쳐줘? 이거요, 지금 내 옆에 와 있는 최고의 한국의 신학자들, 서요한 박사, 내 친구 손원배, 예? 백석대학의 변승보, 현재 장신대 교수 김철홍, 한결같은 한국의 최고의 신학자들이 전광훈 저 신학이 맞다는 거야. 이천 년 역사의 처음이라 그래. 이천 년 역사의 처음. 아니, 내가 하는 말이 아니요, 이거는. 아니, 내가 서요한이가 오늘 또 왜 안 왔어? 이것도 서요한이가 또 서요한이가 올 때 또 안 오고 난리야. 아, 이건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 이거는 나하고요, 중학교 때부터 같이 밥 먹고 살았던 이 손원배가요, 사람이 가까운 사람을 존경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지. 원배하고 나하고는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 여름 수련회 가면 칫솔도 한 개 가지고 같이 썼어. 이만큼 내 허물을 다 알고 나도 지 똥구멍까지 다 알아. 그런 이런 사이에서 나를 극도로 극도로 나를 칭찬한다는 것은 힘든 일이요. 사실은. 보세요. 물어보라고. 왜 그러냐? 내가 그러면 뭐 잘해서 착하게 해서 아니고, 내가 주님을 향한 이 지향점이 새 예루살렘을 목적으로 이거에 대하여 손원배가 제일 잘 아는 거야. 그래서 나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예요. 많은 사람들이 날 보고 그래. 아, 목사님 쇼하느라고 너무 힘드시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말이야, 일부러 말이야, 돈도 있으면서 사택이 말이야. 지금 내가 사는 이 사택은요, 이거는 그래도 이거는 호텔이요. 내가 옛날에 살았던 데는 한번 여러분 가보라니까. 가보라니까. 그래서 날 보고 그래. 얼마나 힘들게. 하나도 힘 안 들었어.
내 솔직히 내 거짓말 안 해. 하나도 힘 안 들었어. 여러분이 사십 평 아파트 산 것보다 나는 더 기뻤어. 서명한테 물어봐. 서명도 나한테 속아가지고 신세 조졌는데 물어봐요. 힘들었냐고 물어봐요. 서명한테 물어보냐고 물어봐요. 아니요. 너무 기쁘게 살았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하늘의 것이 보이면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가 되는 거야. 그 힘 안 들어. 순교가 힘들 것 같죠? 내가 한번 간접적으로 체험한 적이 있어요. 어, 내가 이제 시골에서 태어나서 하도 공부를 못하니까 우리 엄마가 나를 서울로 유학을 보냈어. 유학을 보낸 집이 우리 이모님 집인데 우리 이모님이 교회 집사님이요. 주일날 되니까 어디 가자 그러겠어? 더럽게 가기 싫은 거야. 우리 엄마가 또 시골에서 출발할 때 나한테 아주 뭐라 그러냐면 너 서울 가서 이모 말을 잘 때 한 가지만 들으면 안 된다는 거야. 주일 가면 예배당을 따라가자 그럴 테니 만약에 그 짓을 하거든 시골로 편지하래. 올라가서 내 고년의 머리를 다 잡아 뜯어버린다. 우리 엄마가 우리, 우리 이모한테. 그래서 왔더니 아, 예상대로 교회 가자는 거야. 근데 내가 안 가요. 그래서 왜 안 가냐 그래서 나는 장남이요 제사를 이어받을 사람이야. 이거 엄마가 다 가르쳐줬어. 그렇게 대답하라고. 그랬더니 첫 주일은 봐주더라고. 그래? 그럼 너 집에 잘 지키고 있어. 그 다음날 교회 갔다 오더니 한 주일 동안 얼마나 나한테 더 잘해주는지. 나 하나를 전도하려고 참 남산의 케이블카도 태워주고 창경원에 가서 원숭이도 보여주고 명동에 가서 냉면도 사 먹여주고 극장 가서 영화도 보여주고 하더니 그 다음 토요일 날이 됐는데 또 어디 가자 그랬어? 그 내가 안 가다니까요! 그랬더니 이모가 화가 나가지고 빗자루를 들고 너 나가 이 새끼야. 너 시골로 내려가. 너 같은 놈 우리 집에 살 수 없어. 이야, 그런데 참 사람을 잘 만나야 돼. 나는 우리 이모님 잘 만나가지고 세상에 육십구 년도에 무학여고 되어 있는 신성교회 김춘기 목사님 부흥회에 갔다가 성령의 불을 받게 되었어요. 성령의 폭탄을 받았어요. 그때 내 영안이 확 열려버린 거야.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순교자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시골에서 난리가 났어요. 우리 누나를 서울로 보내가지고 전광훈 이 새끼가 이모한테 빠져서 예수 교회 간다. 장남이 빨리 올라가서 이모네 집에서 꺼내서 방을 따로 얻어서 교회 못 가도록 막아라. 그래서 우리 누나가 특파원으로 오게 됐어요. 와가지고 나를 따라다니기 시작하는데 꼼짝을 못하게 따라다니게, 교회 못 가게 하려고. 그래서 하루 내가 화장실 간다, 오줌 싸러 간다. 그리고 또 교회를 갔다. 갔다 왔더니 우리 누나가 세상에 방에서 자취방에 참 금호동 달동네 해병대산이라고 있어. 그게 십만 원, 보증금이 십만 원이야. 십만 원짜리 사는데 통곡하고 우는 거야, 우리 누나가. 어? 아, 두 다리를 붙잡고 혼자 점심 처먹다가 그렇게 울어. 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나는 딸이니까 시집가면 그만이야. 이 새끼야, 너는 조상을 모셔야 될 새끼가 교회를 가냐, 이 개새끼야. <laughs> 그래서 내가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없어. 나는 교회 간다고. 그랬더니요, 밥을 먹다가 이 밥상을, 그때는 반찬이 딱 삼위일체밖에 없어. 간장, 고추장, 된장, 삼위일체를 밥 먹다가 밥상을 들고 내 얼굴에다 때려버렸어. 우리 누나가. 때리고 부엌문을 잡아 도망가려고. 왜? 내가 장남이고 우리 누나를 낳고 오 년 동안 아들을 못 낳아가지고 우리 엄마가 절간에 가서 백 일 공들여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칠성님께 비나이다. 그래서 내가 태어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장남이니까 우리 누나를 이겨먹고 살았어, 시골서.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우리 누나 덩어리 타고 양쪽 머리채 딱 잡고 이리야 끌끌 가자 가자 이렇게 기가 살아서 컸는데, 누나를 누나 나한테 어릴 때부터 나한테 맞고 잤지. 막, 맞고 살았지. 근데 나를 밥상으로 때려놓고 무서우니까 도망가려고 폈어. 근데 그랬어, 누나 도망갈 거 없어. 나 지금 예수 믿거든. 나 반격 안 해. 앉으라고. 그랬더니 누나가 더 세게 우는데 왜 이 새끼가 정신이 미쳤다 이거야. <laughs> 어, 우리 엄마가 불쌍해. 우리 엄마가 불쌍해. 이런 새끼를 놓고 들판에 가서 더운데 일하고 밥 메고 일하고 우리 엄마가 불쌍해 막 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울지 마. 아무리 그래도 나는 교회는 안 다닐 수 없어. 근데 안 다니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거든. 뭐가 있느냐?
내가 가자 그러는 교회 한 번만 딱 갔다 와서 그날 하나님이 살아있는 게 눈에 안 보이면 나 그때부터 교회 안 다닐게. 할래? 그러니까 한대. 그래가지고 누나를 꼬셨어. 꼬셨는데요. 이야, 내가 그때 고등학교 다닐 때 쑥비바지, 쑥비바지 이 벨트 있잖아요. 벨트, 허리띠. 허리띠를요 딱 빼가지고 절반을 접어서 빠클 쇠 있는 거, 쇠 있는 쪽으로 나를 때리는데요. 이 저 헌금했다고 교회. 우리 엄마가 시골에서 서울 가서 내가 공부 잘한다고 그 당시에 쌀 세 가마니 값으로 시계를 사줬다고. 근데 이 시계를 내가 김춘기 목사님한테 바쳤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누나가 허리띠를 빼가지고 때리는데 내가 거기서 순교 체험을 한 거야. 때려서 덩어리가 찢어져서 피가 나는 거야. 피가 나는데 뭐가 솜이 하나, 솜뭉치가 여기 몸에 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하하, 순교를 이렇게 하는구나. 순교하는 것이 힘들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순교 겁먹지 말으라고. 내가 경험해봤다니까. 순교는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열두 제자 아까 죽은 순교를 봤잖아. 세상에 살 껍질을 벗기고 뭐 다 봤잖아요. 그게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겠어요? 그게요, 성령이 잡아준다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순교하는 거 겁먹지 말고 성령에 사로잡혀 가다 보면 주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의 위치에다가 딱 갖다 올려놓는다는 거야. 딱 갖다 올려놔. 믿습니까? 그래 이십일 장 십 절 읽어봐요. 십 장 읽어봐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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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또 그러니까 어린 양의 신부를 보여준다고 하더니 이것이 예루살렘 성이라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의 이 구조가 쭉 나와 있어요. 십이 절 또 읽어봐요. 시, 시, 시작. 또, 또, 또.
새 예루살렘의 설계도는 순교자 중심으로 되어 있는 거야. 열두 사도의 이름이 거기에 박혀 있더라. 그러면 새 예루살렘의 그 이름에, 그 설계도에 여러분의 이름도 한번 들어가고 싶어? 진짜요? 요한계시록에 봐요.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뭐라 그랬는가? 어? 내 이름을 거기에 기록하리라. 내 이름을 기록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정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곳에 지금 문고리를 잡았어. 믿습니까? 자, 삼 장 십이 절 읽어봐요. 시, 시, 시작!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가서 마지막 죽음의 과정을 잘 빠져나가면 여러분들의 이름이 새 예루살렘 어린 양의 신부 거기에 딱 박혀있다. 한번 해보실래? 어차피 사람이 죽는데 죽어 안 죽어? 이것을 사도들은 죽기 전에 이미 본 거야. 이 설계도를 봤기 때문에 사도들은 그렇게 죽은 거야. 여러분도 보여요? 아니, 사도들 통하여 성경을 통해서 보면 보이는 거지. 보여요? 봤어요? 봤으면 이제 우리는 문고리를 잡은 거야. 뒤로 물러갈 수 없어. 아멘. 여러분 다 예루살렘의 주인공이 한번 되어질지어다. 두 손 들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인 거야. 할렐루야. 오늘 이 모인 이 집회가 이것이 국내용이 아니라니까. 이거는 전 세계를 뒤집어 놓을 복음의 원자 폭탄이요. 우리가 이렇게 일어서면 전 세계 기독교인들도 우리를 흉내내서 한국처럼 하면 되는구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요, 거룩한 성을 한번 불러보자고요. 거룩한 성. 어, 없어요? 없어? 아, 이 사람이 참나. 이 사람이 원숭이가 또 나무에서 떨어지고 난리야. 이 사람이 참. 아, 거룩한 성을 그걸 못 부르고 난리야. 악보가 없어가지고 이 사람이. 불렀다고 치고. 그러면 세상 모든 수고 끝나를 불러보자고. 그렇지. 불렀다고 치고. 참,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말이야. 그렇지.
세상 모든 수고 끝나 우리 장막 벗고서 모든 슬픔 것 사라진 뒤에 새 예루살렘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날 붙드시리니 시험 환난 근심 걱 없으며 주를 믿 따라가면 주의 뜻을 알리라. 내 소 성도들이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세상 작별하고 눈물 흔적 거둔 뒤 주의 찬란하신 영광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 성도들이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은 성도 사랑하는 주를 만나 배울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올 때 기뻐 노래 레헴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두 손 들고 새 예루살렘에서. 아멘. 거기에 주인공 한번 되어 보실래요? 거기서 나하고 한번 만나실래? 내 그때 가서 찾아봤는데 어? 그녀는 어디 갔지? 아니, 사랑제일교회에서 말이야 두 손 들고 노래는 제일 세게 불렀던 그녀는 없어졌어요. 어디 갔어? 저기 컴컴한데 지옥으로 갔어요. 그럼 돼, 안 돼? 이게 가상소설도 아니고 우리 앞에 십 년 안에 현실로 돌아와요. 여기요, 십 년이면 다 끝나요. 그러니까 내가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나는 그래서 초조한 거야. 내가 앞으로 살 날이 아무리 길게 살아도 십 년 이상은 못 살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매 순간을 순교자의 삶을 안 살아서는 안 되겠더라고. 왜? 나는 이 사도들을 알았기 때문이야. 여러분도 오늘 영의 눈이 열릴지어다. 따라서 주여 열어주세요. 영의 눈이 열려야 보이지. 영의 눈이 열려야. 여기 여러분 왜 왔냐고. 돈 타러 왔어? 아이고, 아까 돈 받아간 년들 다 내놔. 아까 어? 참 정말. 나는요 교회를 다 팔아서도 해요. 왜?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이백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난 목숨 걸고 해요. 같이 한번 순교자의 반열로 가볼래요? 나와 같이 순교자의 반열로 가기로 작정하시면 아멘 해봐. 두 손 들고 아멘을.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처럼 난 죽어도 전광훈 목사하고 함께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죽는다. 동의했어? 전 세계에 있는 기독교인들이요, 특별히 저기 국민의힘 정당 국회의원 이 개새끼들아, 잘 봐라. 이거 영상 좀 봐라. 자, 주차장 봐라. 저 주차장, 주차장 봐라. 이 주차장 봐라. 저 주차장 봐라. 또 체육관 봐라. 또 체육관, 체육관 봐라. 어? 또 여기 봐라. 본당 봐라. 본당 봐라. 본당, 본당 봐라. 아멘. 이 게임은 끝난 거야. 과거 완료형이에요.